CUD 뉴스 정윤재입니다. 앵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전남대학교가 주관한 광주 전남권역 대학 원격교육지원센터가 한국교육학술정보원 평가에서 매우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 진행한 이번 평가는 전국 10개 권역센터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광주 전남권역 대학 원격교육지원센터는 매우 우수기관으로서 가장 많은 국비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은 광주 전남권역센터에 대해 참여대학의 요구를 적극적으로 반영한 콘텐츠 개발이 이루어지는 등 본 사업의 추진 목적에 대한 이해력이 돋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사업 개요, 공동활용 인프라 구축, 공동활용 콘텐츠 개발, 원격교육 혁신 지원, 예상집행관리 등 모두 5개 부분에 대해 1차년도 사업 결과에 대한 서면평가와 화상평가로 진행됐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서면서 각광받는 기술 중 하나는 블록체인입니다. 전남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에서 2021년 블록체인 프로젝트 기획 실습생을 모집 중입니다. 보도에 문찬 기자입니다.
전남대학교 링크사업단이 하계방학을 통해서 블록체인 프로젝트 기획 실습과정 운영을 공지했습니다. 4차 산업 범주에 포함되는 블록체인을 적용할 수 있는 학생 주도형 비즈니스 모델 설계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 목적으로 대학원생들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8월 12일 목요일까지 링크사업단 온라인 신청을 통해서 진행됩니다. 실습 과정은 8월 16일 목요일부터 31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며 공과대학 6호관에서 진행합니다. 모집 인원은 대학원생 25명 이내로 지원받으며 온라인과 대면 수업을 혼합하여 진행합니다. 80% 과정 참여 학생의 경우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교육과정을 무료로 수강할 기회가 제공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남대학교 링크사업단 산학협력교육지원본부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CUD 뉴스 문찬입니다.